돌 틈에서도 싹을 틔우는 잡초의 기세로. 우리는 무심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의 노력은 힘들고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만큼의 노력으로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들과는 태어날 때부터 다른 기질을 타고났다고 생각하기도 한다. 이런 끝없는 노력이 무겁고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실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라. 자연을 보면 어느 동식물이든 온 힘을 다해 살아가지 않는 생명은 없다. 오직 인간만이 편하고 쉬운 길을 찾는 데 열중한다. 교세라가 중견기업에 오른 해에 어느 초봄날 집 근처를 산책할 때의 일이었다. 성터 돌담에 깨진 돌 사이로 작은 풀이 얼굴을 내밀고 있었다. 저런 곳에도 식물이 자랄 수 있나? 라고 생각하며 자세히 들여다보았더니 돌과 돌 사이에 아주 조금 흙이 있고 그곳에서 풀이 봄의 숨결을 힘껏 들이마시며 싹을 틔우고 있었다. 그 이후 몇 주간 그 길을 지날 때마다 풀이 잘 자라는지를 지켜보다가 회사 일이 바빠 잊고 지냈다. 그러다 문득 다시 그 풀이 생각나 그곳을 찾았더니 몇 주일간의 짧은 봄 동안 그 풀은 햇빛을 듬뿍 받아 잎을 키우고 꽃을 피우고 있었다. 이런 기세라면 제 모습을 드러낼 날도 머지않았을 것 같았다. 아마도 무더운 여름이 되며 돌담이 뜨거워지고 그 풀도 말라버릴 것이다. 그 풀은 여름이 오기 전 있는 힘을 다해 살아남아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 자손을 남길 준비를 했고 여름이 지나면 자신의 모든 것을 털어버린 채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살아남기 위해 모든 것을 이겨낸 다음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이다. 비단 그 풀만 그런 것은 아니다. 아스팔트 도로에 갈라진 틈 사이에 피어난 이름 모를 잡초도 마찬가지다. 물기라고는 한 방울도 없는 뜨거운 지옥 같은 환경에서도 수많은 풀이 치열하게 발버둥치며 필사적으로 살아남아 꽃을 피운다. 조금이라도 더 햇볕을 많이 받아 더 커지려 하면서 최선을 다해 잎을 키우고 줄기를 뻗는다. 그들은 상대를 쓰러뜨리기 위해 경쟁하지 않는다. 그저 자기 자신이 살아가는 것에만 열중하며 온 힘을 다한다. 자연의 섭리란 원래 그런 것이다. 죽을 힘을 다해 살아가지 않는 식물은 하나도 없다. 노력하지 않는 식물은 생존하지 못한다. 동물도 마찬가지였다. 육식동물이든 초식동물이든 먹고 살기 위해 그리고 종족을 보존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열심히 살아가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다. 바로 그것이 자연계의 법칙이다. 그런데 우리 인간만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의 노력이라든가 열심히 산다는 말을 자신과는 거리가 먼 특별한 일처럼 생각한다. 성공하기 위해서만 열심히 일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인생은 살아가는 일 자체가 치열한 노력의 연속이다. 그것이 자연의 섭리이자 인간이 인간다워지는 섭리이기 때문이다.
평범한 노력으로는 기업도 사람도 크게 발전할 수는 없다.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노력이야말로 인생과 일에서 성공하기 위한 강력한 원동력이다. 그것이 나를 키우고 교세라를 키운 것처럼.